잠언 1장 20절, 잠언 1장 20절부터 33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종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그래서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혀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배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지혜의 경고를 들으라, 지혜의 말씀을 들으라, 그런 말씀입니다. 자, 20절 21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어귀와 성중에서 발하여 이르되. 자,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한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지혜는 소위 말하는 세상적인 그런 지혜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내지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렇게 보입니다. 잠언 8장에 보면 지혜가 오늘 말씀처럼 의인화되어서 나타나는데, 자, 금방도 읽었던 것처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른다, 그죠? 사람처럼 이렇게 의인화되어 있죠. 자, 잠언 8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27절에 보니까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자, 거기 내가는 지혜입니다. 그가 하늘을 지으시고 궁창을 해변에 두르실 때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내가 거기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창조하실 때 거기에 있었다. 30절에 보니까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시는 바가 되었으며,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지혜도 창조자가 됐다. 이 세상에 요한복음 1장은 예수님 없이 창조된 것이 하나도 없다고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지혜가 이 세상이 창조될 때 창조자 옆에 있었고 또 친히 창조자가 됐다. 이렇게 볼 때 요한복음 1장에 잘 나타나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그렇게 보이죠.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나타나 있죠. 잠언 1장에, 요한복음 1장에. 자, 그래서 이 지혜는 예수님 내지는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지혜가 언제 어느 곳에서나 우리들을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길거리에서 부르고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고 시끄러운 길목에서도 소리를 지르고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고 우리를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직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시대라 마음만 먹으면 언제 어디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배울 수 있고, 우리가 그런 시대 속에 살고 있죠. 그렇죠? 예. 핸드폰만 열면 그저 말씀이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죠. 설교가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고요. 교회마다 성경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그 프로그램이 다 있어서 뭐 성경 공부하려면 할 수 있고 제자 훈련하려면 할 수 있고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언제든지 배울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22절 말씀 시작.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배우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어리석은 사람들이요. 두 번째는 거만한 사람들이요. 세 번째는 미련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온갖 우리에게 필요한 생명의 지혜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배우려고 하지 않는다. 왜 그래요? 어리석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뭐가 진짜 좋은 건지 모른다 이거예요. 두 번째 뭐예요? 거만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는 그거 안 배워도 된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나는 얼마든지 잘할 수 있다. 하나님 말씀을 배우지 않아도 나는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세 번째는 미련한 자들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사람 되지 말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 되지 말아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배우려고 하는 사람은 지혜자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리석고 거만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어디에 속할까요? 지혜로운 사람들에 속할까요? 어리석은 사람들에 속할까요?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고 열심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단톡방을 열어서 우리가 말씀을 읽는 걸 보면 굉장히 열심을 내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 깜짝 놀랐어요. 과연 이걸 잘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의외로 굉장히 활발하게 참여를 하고서 아, 이거 진짜 할 걸 왜 이렇게 늦게 했을까 그런 생각도 하는데 이런 걸 시작으로 해서 제자 훈련합시다 그러면 너도 나도 신청을 하고, 성경 공부합시다 그러면 막 줄을 서고 말이지. 영성일기 배워서 우리 합시다 그러면 막 그렇게 하고 이렇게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들로 그렇게 서는 우리 신암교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래야 됩니다.
자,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참된 하나님 백성, 참된 하나님의 지혜자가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말씀에 초청을 거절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24절 26절까지 24절부터 시작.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아멘. 자, 내가 불렀으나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고 부르면 듣기 싫어했다. 하나님 말씀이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다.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고 책망을 받지 않고, 그래서 너희가 말씀대로 살지 않고 그래서 재앙을 만날 때 하나님이 웃을 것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두려움이 임할 때에 비웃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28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너희가 하나님을 우리가 불러도 대답하지 않겠고 부지런히 찾아도 만나지 못할 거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간절히 찾으면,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주시는 분 아니에요. 근데 안 만나주시겠다는 거예요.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만 하면 그저 덜컥덜컥 응답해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이사야 1장에도 하나님께서 너희가 아무리 기도할지라도 응답하지 않겠다고. 그러니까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해주지 않겠다고 이사야서에도 아모스서에도 분명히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는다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제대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가? 잠언 28장 9절에도 말씀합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기를 기뻐하세요? 말씀을 듣는 사람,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 그래서 열매를 맺는 사람, 그런 사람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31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정욕대로 사는 사람, 결국 그 열매를 먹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33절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자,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이 듣는다는 얘기는 순종한다는 말과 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왜 들어요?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듣는 것입니다. 그냥 지적 희열을 느끼기 위해 듣는 게 아니에요. 아는 기쁨을 얻기 위하여 듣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하여 듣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하는 자는 평안히 살며 할렐루야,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할렐루야. 예. 자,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듣고 배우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안전하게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생과 내 생의 모든 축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이 시대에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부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울 수 있는 이 귀한 축복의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우리 모두가 다 사모하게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우고 순종해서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셔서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마음껏 축복하시는 그러한 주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신암교회 성도님들의 삶에 큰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하루의 삶 전적으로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